봐. 김치는 뭐 내가 담은 김치요. 무슨 김치요?
엄마가 담은
근데 깨를 또 뿌렸나 보네, 그지?
어.
훨씬 맛있게 되- 됐네. 응?
아, 아빠 반이야.
응, 알았어. 왜? 왜?
어, 일로 와. 지금 무너지겠네. 아니, 젓가락 아까 안 꺼냈지?
어머니 거 꺼냈어.
어디다? 아,
여기
여기 있네 여기 있네.
거기.
저 있네.
엄마 저기 앉으라고.
앞접시가.
알았어.
아, 저기 앉으라고.
알았어.
일로 와 일리.
어머니 그쪽으로 못 가.
알았어. 나 이거 찍.
할미야는 반말이고.
할미야.
왜?
이건 청양고추라 매워.
할머니 이걸 할미야 이런다니까.
할아버지 불러봐.
맛있지?
응.
이게 뭐 넣어야지 맛있는지 알아? 쌍화탕 넣으면 돼.
응?
쌍화탕. 왜 쌍화탕이냐면 약재잖아, 쌍화탕이.
어, 쌍화.
그러니까 지, 비린내를 다 살을 살려줘.
여보 여보 여기 밑에 저거
저기 저기 저, 저, 저 새우젓.
밑에 뭐 하나 깔아야 되겠어.
아니.
새우젓을 주려면 강내서.
이 약재잖아.
응.
그러니까 딱 된다니까.
오늘 내가 방송에 봤어. 예.
새우젓을 한대?
표정 뭐야?
음. 이다라고 봤어.
충전기가 망가진 게 아니라 여기 센서가 망가졌어.